저는 초등학교 3학년, 5학년 두 아이의 엄마이고요. 영어 강사 출신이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굉장히 큰 힘을 주고 도움을 준다는 그 사실, 그게 진짜 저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캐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좀 아파요. <laughs> 우울증이에요. 약 먹고 있어요. 이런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예. 근데 이 영상의 댓글에 정말 진심 어린 조언, 격려, 관심, 사랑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아직 완전히 괜찮지는 않아요. 여전히 마음이 이제 지칠 때도 있고 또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카메라를 켜면 조금씩 괜찮아지거든요. 이게 어떤 분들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제 얘기를 하면요, 가장 나답게 숨 쉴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제가 사실 5년 전만 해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5년이 됐더라고요. 무려 5년이나 되었어요. 그냥 평범한 초등 아이들 엄마였죠. 아이 챙기고 집안일 하고 하루가 이제 정신없이 흘러가고, 저는 늘 맨 마지막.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문득 나는 누구 엄마고 나는 누구 아내인데 나는 누구지? 이런 생각 들었죠. 그리고 이제 나도 뭔가 하고 싶다. 그리고 좀 나답게 살고 싶다. 이런 욕구가 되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동생이 추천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죠. 그때 이제 처음 이제 영상을 찍었을 때 진짜 <laughs> 굉장히 어버버했고, 내 목소리도 어색하고 내 얼굴을 내가 보면서 말하는 것도 <laughs> 어색하고.
저는 초등학교 3학년, 5학년 두 아이의 엄마이고요. 영어 강사 출신이고요. 지금은 전업맘으로 지금 3년 넘게 아이들을 사교육을 시키지 않고 집에서 제가 영어, 수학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찍고 나니까 되게 후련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정말 편집을 거의 한 10시간 넘게 했거든요. 그 10분짜리 영상을. 근데 뭐라 그러지? 그동안 내가 아이 키우느라 그리고 가족 챙기느라 늘 뒷전이었던 나 자신이 뭔가를 해냈다. 이 영상에서 나라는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그게 되게 위로가 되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제가 그때부터 점점 조금씩 변했죠. 물론 자기개발도 같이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말하는 게 되게 익숙해졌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이런 것도 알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가? 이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예전에는. 그런데 그런 생각이 완전히 사라졌죠. 다시 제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죠. 예, 누구 엄마가 아니라 그냥 저로. <laughs> 이게 처음에는 사실 코로나여서 일을 못하고 하루 종일 애들이랑 시달리다 보니까 그냥 제 소통도 하고 싶고 제가 외향형이다 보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제 말에 공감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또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그러니까 잠슨의 영어나 엄마표 영어 이런 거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공감도 해주시고, 또 제가 이제 추천하는 책들에 대해서 나도 읽어보니 좋더라, 감사하다 이런 말들 들으면서 아, 내가 누군가에게 굉장히 큰 힘을 주고 도움을 준다는 그 사실, 그게 진짜 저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생각들이 든 거죠. 그래서 그 믿음이 조금씩 쌓이면서 유튜브가 단순한 그냥 영상이 아니라 저한테는 자존감 회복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유튜브 덕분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고 있어요. 디지털 노마드로. 어디서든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얼마든지 가질 수 있고. 사실 제가 원래 꿈꾸던 일은 강연가 작가였거든요. 그 클래스 101에서 이제 저한테 강의 제안을 왔는데, 이제 주제가 엄마들의 자존감 회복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gasps> 유튜브를 통해서 자존감이 회복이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엄마들이 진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영상 강의를 찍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이었던 작가. 제가 이제 첫 책도 냈고 유튜브 덕분에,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책을 또 쓰고 있거든요. 이건 이제 엄마가 행복해 아이가 행복하다. 엄마들이 자기 이름으로 무언가를 도전하고 또 자기 개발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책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모든 게 다 유튜브 덕분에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유튜브는 그냥 영상 플랫폼이 아니라 자기 회복의 여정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정말 그렇게 느낍니다. 아이에게 여러분 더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더 좋은 사람, 그리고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하거든요. 요즘 힘든 엄마들 많잖아요. 힘든 아이들도 많고. 힘든 엄마들 보면 이제 이거죠. 나를 잃은 느낌. 그 느낌 저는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제가 완전 절절히 그 느낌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외로움. 저도 그게 진짜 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그 외로움이 정말 조금씩 조금씩 사라졌고, 그리고 내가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 그 느낌도 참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 자체가 정말 위로도 되고 격려도 되고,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치?
그게 이제 저를 살리는 거죠. 지금도 그게 저를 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진심으로 엄마들에게 유튜브 하시라고 권해드려요. 진짜 이거 돈 때문이 아니고요. 제가 사실 유튜브 때문에 경제적으로 정말 자립을 했고, 그것보다 더 큰 선물은 저는 정말 제가 잃었던 나를 되찾을 수 있게 한 거. 그리고 지금도 제가 우울증을 이겨내고 있는 이 과정도 유튜브와 또 제가 꾸이베 커뮤니티는 더 커요. <laughs> 더 의미가 큰데, 이거는 혼자보다 함께하는 꾸준함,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꾸이베 커뮤니티 운영하면서 또 절절히 느꼈죠. 진짜 제가 이제 꾸튜브, 꾸튜브 플러스, 그리고 꾸튜브 스타터 이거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유튜브 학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회복하는 여정을 제가 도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하는 게 저도 너무나 기쁘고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고. 제가 꾸튜브 단계를 약간 소개를 해드리면요. 일단 제일 처음 유튜브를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꾸튜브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첫째 주에 채널 주제 정하고 채널명 정하는 거 도와드리고, 둘째 주에는 채널을 개설하는 걸 도와드려요. 그리고 셋째 주에는 첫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 이게 다 허들이 있거든요. 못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나도 시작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만들어주는 곳이죠. 그리고 꾸튜브 플러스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은 했는데 전혀 성장을 하지 않고 못하고 있거나 이런 분들 하시면 되고, 또 꾸튜브 스타터 지난달에 했던 분들이 다음 달 이어서 하시면 되는데, 일단 첫째 주에 챗GPT 스크립트 짜는 법, 둘째 주에는 브루라는 편집기가 진짜 편하고 좋거든요. 이거 사용하는 법. 세 번째는 미리 캔버스를 저는 사용하는데 이걸로 썸네일 어떻게 만들고 어떤 썸네일 해야 되는 이런 거 알려드리는 그런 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꾸튜브 이번 달이 이제 5기 다섯 번째 달이에요. 그래서 5개월 차쯤 되신 분들 진짜 도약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번 달에는 특별히 <laughs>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채널을 다 보고 그래서 다 정리를 해서 줌 미팅에서 피드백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금방 지치지만 함께 하면 꾸준해지고, 또 꾸준함은 결국 자존감으로 이어지거든요. 제가 이 꾸준함으로 자존감이 이어지는 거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찍을 거예요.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이 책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어쨌든 정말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요즘 좀 지치고 그리고 그냥 내가 누군지를 모르겠고 또 하루하루가 그냥 버티는 느낌이라면 제가 그 마음 정말 100번 1000번 너무 이해를 하고요. 저도 그랬었으니까. 근데 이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씩 내 이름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정말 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진짜 유튜브는 단지 영상이 아니라 그냥 돈벌이 수단이 절대 아니라고 <laughs> 저는 생각해요. 저는 그래요.
저는 정말 나의 자존감 회복 프로젝트다, 이렇게 정말 생각을 하고 여러분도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튜브 하는 데는 돈이 안 들거든요. 예, 그냥 시간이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이게 또 쌓이면 결국 나중에 수익화로도 가거든요, 진짜. 그 수익화로 가는 전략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꾸튜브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는 정말 오늘도 지금 제가 이렇게 꾸준히 제 자리에서 영상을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꾸준함도 정말 진심으로 응원을 드립니다. 꾸튜브 5기랑 또 꾸튜브 플러스, 꾸튜브 스타터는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10월 27일부터 11월 3일까지. 신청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정말 정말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들이 정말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잃은 자존감 다 되찾으시길 바라고요. 누구 엄마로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람은 나로 살아야 돼요. 나답게, 주체적으로. 그렇게 살 때 진짜 행복합니다. 그 수단으로 유튜브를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이게 나중에 여러분의 경제적 자립에도 완전 도움이 된다는 그런 확신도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우선 여러분의 자존감 회복을 위해서라도 꼭 유튜브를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혼자 못 하시겠으면 저랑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